플라톤은 이데아와 현상계를 구분합니다. 역시 구분, 분류, 비교 나왔으니까 이데아계와 현상계를 구분해서 읽어주셔야 되겠죠. 네, 이데아계는 초월이고 현상계는 감각입니다. 감각이라고 하는 건 어떤 의미죠? 선생님이 항상 감각은 뭐라고 기억하라 이런 얘기를 드립니까? 바로 손으로 만질 수 있고 눈으로 볼 수 있는 거 감각이죠. 초월적인 건 그럴 수가 없죠. 형이상학적인 것이기 때문에 감각 가능한 것이 아니라 관념적이고 추상적인 것이죠. 이렇게 두 가지를 정확한 기준에 의해 비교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원불변의 이데아는 현상계에 나타난 모든 사물의 근본, 네, 이런 것들이요. 결국 다 같은 단어인 겁니다. 그죠? 다 같이 처리하세요 라고 힌트를 주고 있죠. 즉, 형상, 즉이니까 또 똑같은 말이죠. 존재하는 것으로 이성으로만 인식될 수 있는 관념의 세계입니다. 반면 현상계는 형상을 바탕으로 만들어진 세계, 끊임없이 변화하는 사물이 감각에 의해, 오케이, 이성과 감각 구분됩니다. 플라톤에 따르면 현상계의 모든 사물은 형상을 본뜬 그림자에 불과한 거죠. 이 플라톤의 이데아론, 조금 알아두고 있을 필요는 있습니다. 우리도 아마 통합사회 시간에도 배울 건데 플라톤의 이데아론은 결국에 현실이 아니라 이상을 좀 더 강조하는 것이잖아요. 그리고 예를 들면 어떤 겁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우리 현실 세계 안에 의자의 종류가 굉장히 많죠. 이런 의자도 있을 것이고, 그죠? 이런 의자도 있을 것이고, 게이밍 의자도 있을 것이고, 다양한 의자들의 종류가 있습니다. 근데 다 같게 생겼냐? 아니죠. 재질이 똑같냐? 같은 도구로 만드냐? 아니죠. 어떤 건 나무 의자도 있고, 타이어 의자도 있고, 플라스틱 의자도 있고. 그럼 이 현상계에 존재하는 모든 의자들을 우리가 왜, 어떻게 의자라고 부를 수 있는 것인가 라고 했을 때 바로 이상세계에 있는, 즉 이데아에 있는 의자라고 하는 관념이 존재한다라고 보는 입장인 거예요. 이 의자는 보편자고 형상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의자가 모방된 형태로 존재하는 것이 바로 구체적이고 감각적이며 현실 세계에 존재하고 있는 다양한 의자들의 모습이다. 이렇게 보는 것이 플라톤의 입장이죠. 반면에 아리스토텔레스는 이상이 아니라 현재 현실을 조금 더 강조하는 관점입니다. 그죠? 이 부분을 먼저 좀 잡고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 네, 1문단을 이렇게 읽어줄 수가 있었습니다. 2문단으로 넘어가 봅시다. 이러한 관점에서 플라톤은 예술을 감각 가능한 현상의 모방이라고 보았다. 뭐라고요? 이미 현상이 형상을 모방한 거였는데 예술은 또 뭘 모방한다고요? 현상을 모방한대요. 그렇기 때문에 이 문장이 나올 수밖에 없죠. 같은 말입니다. 형상을 모방하여 생겨난 것이 현상인데 예술은 현상을 다시 모방한 거라는 거죠. 그 부분을 잘 이해하게 하기 위해서 예를 들어 부분을 소개해 준 겁니다.
이성을 통해서 형상을 인식해 그걸 모방해서 침대를 만들었습니다. 방금 선생님이 들어준 의자 예시와 동일한 예시죠. 그리고 화가는 누구예요? 예술 행위를 하는 주체죠. 감각을 통해, 감각은 사실은 이렇게 가도 됩니다. 그죠? 감각을 통해서 결국에 만드는 건 그림입니다. 그러면 침대, 실제 침대와 그림 침대는 또 다른 거네요. 그렇죠. 그래서 결국 어떻게 이어져요? 침대 그림은 보편자에서, 보편자는 형상이랑 같은 말이었죠. 두 단계 떨어져 있는 열등한 것이며 형상에 대한 참된 인식을 방해하는 허구의 허구에 불과하다. 아, 그러면 플라톤은 요 단계로 갈수록, 또 여기에서 그림을 그리죠. 요 단계로 갈수록 수준이 떨어지는 것이라고 인식했구나. 이게 최고. 그죠? 그 다음에 이게 형상에 대한 모방, 형상에 대한 그림자로서 현실, 그 다음에 그 현실을 또 모방한 게 예술, 이렇게 봤다고 보았습니다. 3문단입니다. 플라톤은 시가 회화와 다르다고 보았다. 회화는 보통 우리 그림이라는 뜻이죠. 이 문단에서는 그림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 이번에는 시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고대 그리스에서 음유 시인은 허구의 허구인 서사시나 비극을 창작하고, 네, 서사시나 비극을 여러분들 뭐라고 치환해서 읽어줘야 되냐면 바로 이 문단에서 얘기했던 예술입니다. 예술을 창작하고 이를 작품 속 등장인물의 성격에 어울리는 말투, 몸짓 같은 감각 가능한, 그렇죠. 감각 가능한 현상으로 연기함으로써 다시 허구를 만들어냈습니다. 네, 그러면 그 예술을 다시 한번 모방해서 만든 게 바로 시가 되겠네요. 그죠? 허구의 허구인 예술을 모방해서 감각 가능한 현상으로 연기함으로써 다시 만들어낸, 다시 허구를 만들어내는 행위를 시라고 보았습니다. 이 과정에서 음유시인의 연기는 인물의 성격을 드러내는데 이는 감각 가능한 외적 특성을 모방해 감각으로 파악될 수 없는 내적 특성을 드러내는 것이다. 자, 이 문장에서 여러분들이 읽어주셔야 되는 뉘앙스는 무엇입니까? 바로 플라톤이 이 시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이상한 것인지, 그리고 얼마나 수준이 낮은 것인지, 그리고 불가능한 것을 시도하고 있는 것인지에 대한 비판의식이 들어가 있음을 읽어내줄 수 있어야 됩니다. 왜 그렇죠? 시라고 하는 것은 결국에 예술을 모방한 것이고, 그죠? 그 예술을 어떻게 모방하냐면 바로 감각 가능한 외적인 특성을 모방함으로써 시를 만들어낸 것인데, 그것은 결국 형상계에 존재하는, 즉 보편자에 존재하고 있는 내적 특성을 감각을 통해서 드러내고 있기 때문에, 무엇이 아니라 감각이죠. 이성이 아니라 감각을 통해 드러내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비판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문단이 이어지죠. 음유시인이 덕성을 갖춘 인간이 아닌 저급한 인간의 면모를 모방할 수밖에 없습니다. 가령 이런 이런 인물들은 감각이 가능하죠. 그러나 용기와 절제력 같은 것들은 표현하기가 어렵습니다. 따라서 플라톤은 음유시인의 연기를 보는 관객들이 이성이 아닌 감정과 욕구와 같은 비이성적인 것들에 지배되어 타락하게 된다고 본 것이죠. 결론적으로 플라톤이 이 시라고 하는 것을 비판적으로 본 두 가지 근거는 무엇이냐? 첫 번째, 모방과 모방과 모방을 거듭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모방과 모방과 모방을 거듭하는 과정 중에 감각으로는 파악할 수 없는 내적 특성을 감각을 통해 표현하고 있기 때문에 이상한 거예요. 그죠? 그리고 심지어 두 번째, 용기와 절제력 같은 것들은 이 내적 특성이죠. 내적 특성이기 때문에 감각을 통해서 쉽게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결국 우리가 모방하게 되는 것들은 화를 잘 내는 인물들, 어쩌고저쩌고 한 인물들, 그러니까 나쁜, 좋은 덕성이 아닌 저급한 인간의 면모를 모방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결국 연기를 보는 관객들은 타락될 수밖에 없어 라고 본 것입니다. 그래서 플라톤은요, 예술을 수준 낮은 걸로 봤어요. 철학이 최고다. 왜? 철학이 왜 최고입니까? 인간에게 주어진 이성 체계, 사고 체계를 통해서 이데아에 있는 것들은 무엇인가 하고 그 본질로 도달하려고 하는 행위로 보았기 때문에 플라톤은 철학이 짱짱매, 예술은 너무 저급하고 수준 낮은 거야. 감각을 통해서 뭔가 모방하고 그 또 모방한 걸 또 모방하고 이런 과정 중에 열등한 것으로 빠질 수밖에 없어. 타락으로 빠질 수밖에 없어. 이렇게 플라톤은 보았습니다. 됐죠? 그러면 문제를 풀어볼까요? 21번 봅시다. 가는 특정 사상가의 예술을 바라보는 관점이 변화하게 된 이유. 플라톤은 변화한 적 없습니다. 플라톤은 고정적이었죠. 예술에 대한 관점. 플라톤의 예술관은 처음부터 끝까지 똑같았어요. 변화한 적이 없습니다. 가는 특정 사상가가 예술을 평가하는 데 바탕이 되는 철학적 관점. 그렇죠. 이데아론이라고 하는 철학적 관점으로 인하여 예술이라고 하는 건 결국 그것을 모방한 것이기 때문에 열등해 라고 이야기를 했었죠. 맞습니다. 가와 달리 나는 특정 사상가가 생각하는 예술의 불완전성을 설명하고 있다. 그러면 가는 예술의 불완전성을 설명하면 안 되겠죠. 그런데 플라톤은 예술의 불완전성을 설명했죠? 적절하지 않게 됩니다. 가는 특정 사상가의 예술관에 내재한 장점과 단점, 이런 평가가 나온 적은 없습니다. 플라톤의 미학관이라고 합니다. 예술관이라고 해도 되고요. 거기에 내재하고 있는 장단점을 얘기한 적은 없고 그냥 플라톤의 예술관을 설명했을 뿐입니다. 5번 가는 특정 사상가의 예술관이 보이는 한계를 한 개 얘기한 적이 없습니다. 정답이 바로 나오네요. 22번입니다. 플라톤의 사상을 이해한 내용이어야 합니다. 1번 예술은 형상에 대한 참된 인식을 방해한다. 그렇죠. 예술은 모방의 모방이기 때문에 방해할 수밖에 없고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저급한 거고 요게 이제 이성을 통해 할 수 있는 위대한 것으로 보았죠. 형상은 감각이 아니라 이성. 그렇죠. 형상과 이성은 같이 가는 애들이었습니다. 현상계의 사물을 모방한 예술은 맞네요. 형상이 아니라 현상이에요. 형상을 모방한 게 현상이었고 현상을 모방한 게 예술이었죠. 따라서 열등할 수밖에 없겠죠. 모방을 두 번이나 거쳤기 때문에 보편자로부터 두 단계나 멀어지게 되었습니다.
예술의 표현 대상은 사물이 아니라 사물 안에 존재하는 형상이다. 사물 안에 존재하는 형상, 이거 결국 이데아거든요. 그리고 보편자거든요. 자, 플라톤이 이 말을 들으면 뒷목 잡고 쓰러집니다. 그죠? 예술은 저급한 건데 이 감히 예술 따위가 형상, 보편자, 이데아를 표현하게 되나요? 아니죠. 그죠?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돼야 합니다. 네. 그리고 그게 이제 첫 번째 포인트고요. 두 번째 포인트는 뭐냐면 플라톤은 사물 안에 형상이 존재한다고 보지 않았어요. 즉 사물 안에 형상이 존재하는 게 아니라 사물이 형상을 모방한 거에 불과하지 사물 안에 이 위대한 형상시가 있어주시면 안 됩니다. 형상은 이데아인데 이 이데아를 모방해서 구체적 사물과 현상이 생겨난 거지 사물 안에 형상이 존재한다라고 보면 예, 플라톤 슬픕니다. 그죠? 사물 안에 형상이 존재한다고 봤던 입장은 우리 좀 이따 나에서 확인하겠지만 아리스토텔레스의 입장입니다. 그래서 4번은 얘도 틀렸고요. 얘도 틀렸습니다. 5번 이데아계는 현상계에 나타난 모든 사물의 그렇죠. 형상 존재하는 곳이 맞습니다. 자, 25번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오이디푸스 왕은 보니까 고대 그리스의 비극 시네요. 그럼 플라톤은 기본적으로 비판적으로 볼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음유시인의 연기에 대해서 저급한 면모를 표현할 수밖에 없는, 그래서 수준 낮은 열등한 것으로밖에 볼 수 없겠습니다. 1번 오이디푸스는 덕성을 갖춘 현상 속 인물을 본떠 만든 허구의 허구이며, 여기까지 맞죠. 이 부분 여러분 조금 어려웠을 수 있겠습니다. 플라톤은 덕성을 갖춘 사람의 모습을 표현할 수 없다고 봤는데 그럼 이거 틀린 거 아닌가? 이렇게 볼 수 있는 여지가 있죠. 근데 이제 위에 지문을 통해서 한번 더 정확하게 파악을 해보시면요. 덕성을 갖춘 인간이 아닌 저급한 인간의 면모를 모방할 수밖에 없다고 주장했다. 이 문장은 무슨 뜻이에요? 덕성을 갖춘 인간은 있을 수 있어요. 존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인물을 표현할 때 저급한 면밖에 모방할 수 없다는 거예요. 즉, 오이디푸스라는 인간 자체가 저급한 인간이라고 얘기한 게 아니라 오이디푸스도 덕성도 있고 저급함도 있겠죠. 인간에게 여러 면이 있으니까. 그런데 용기와 절제력 같은 덕성은 표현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불가능하기 때문에 가장 쉽게 표현하는 방법이 뭐예요? 저급한 면모를 모방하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 이성이 아닌 감정과 욕구와 비이성적인 것들에 지배될 수밖에 없다고 본 거잖아요. 따라서 여기까지는 괜찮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모방하고 모방한 거죠. 그리고 그걸 연기를 통해 다시 한번 모방한 거죠. 그래서 적절한 선지가 됩니다. 2번 음유시인은 오이디푸스의 덕성을 연기하는 데 주력하겠지만 음유시인은 이것을 연기하는 데 주력하지 않습니다. 그죠? 저급한 면모를 보여주기 위해서 주력할 수밖에 없고요. 관객은 이를 감각으로 파악할 수 없기 때문에, 여기도 틀렸죠? 관객은 이를 감각으로 파악하는 거지 이성으로 파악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뒷부분은 맞습니다. 정답은 2번이 돼야 되겠죠?
3번. 음유시인의 목소리와 몸짓을 통해 오이디푸스의 성격이 드러난다면, 여기까지 맞죠? 음유시인의 목소리와 몸짓을 통해 오이디푸스의 저급한 면모가 많이 드러나겠죠? 감각 가능한 외적 특성을 모방하는 과정에서, 그죠? 감각 가능한 외적 특성이 막 화를 내고 벌컥, 막 얼굴 색깔이 붉어지고 이런 것들이잖아요. 감각을 통해서 모방하는 거죠. 그 과정에서 감각되지 않는 내적 특성이 표현될 것이다. 그죠? 감각되지 않는 내적 특성을 얘를 통해서 표현하기 때문에 저급한 걸로 봤잖아요. 바로 이 부분이죠. 감각 가능한 외적 특성을 모방해 감각으로 파악될 수 없는 내적 특성을 드러내는 것이다. 그래서 이게 뭔가 불가능하고 현실적으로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야. 이성으로 해야 되는 건데 이걸 감각을 통해서 외적인 것을 통해서 모방하고 있기 때문에 이 내적 특성을 잘 보여줄 수가 없어. 이렇게 이어지는 거였죠. 그래서 네, 외적 특성을 모방하는 과정에서 이 감각되지 않는 내적 특성을 표현하고자 하는 것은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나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이데아가 존재하지 않는다고 보았다. 예컨대 사람은 나이가 들면 늙는데 어린아이의 형상과 성인의 형상을 바탕으로 각각 현상계의 어린아이와 성인이 생겨났다면 왜 어린아이가 성인으로 성장하는지 설명할 수가 없기 때문이다. 네, 선생님이 이 논리를 귀류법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즉 귀류법은 무엇입니까? 내가 비판하고 반박하고자 하는 논리가 맞다고 참이라고 가정을 해보자 하는 겁니다. 그랬을 때 이상한 문제가 생겨나죠. 그러면 어떤 결론에 도달할 수 있습니까? 내가 참으로 가정했던 그 가정이 잘못된 가정, 즉 거짓임을 논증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게 귀류법이죠. 이 1문단을 제대로 이해했느냐를 가지고 낸 문제가 바로 24번 문제입니다. 아리스토텔레스의 입장에서 플라톤을 비판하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네, 이런 문제들은요, 여러분이 이 세 가지를 꼭 체크해 주셔야 됩니다. 첫 번째는 아리스토텔레스가 지금 말하고 있는 입장이 맞는지, 아리스토텔레스의 입장으로 비판을 했는지 확인하시고요. 두 번째, 플라톤이 진짜 그런 말을 했는지, 그러니까 플라톤이 그런 말을 안 했는데 괜히 아리스토텔레스의 입장을 끌고 와서 하지도 않은 말 갖고 반박하면 틀리게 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 그래서 결국 그 말이 플라톤에 대해서 비판이 되는지. 그러니까 이게 둘 다 맞아도 얘가 안 되는 경우 있고요. 요게 둘 다 맞아도 요게 안 되는 경우 있고요. 요게 둘 다 맞아도 이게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다 허수아비 논증의 오류라고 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플라톤이 하지도 않은 말, 혹은 플라톤이 그렇게 말은 했지만 아리스토텔레스의 입장을 이상하게 가져왔기 때문에 비판은 안 돼. 그런 경우는 그냥 허수아비를 때리고 있는 거예요. 논증을 잘못하고 있다는 거죠. 그런 경우인데 이 귀류법 부분을 제대로 이해했다면, 자, 1번 한번 보십시오. 현상계의 사물이 형상을 본뜬 것이라면 이게 바로 플라톤의 입장이 맞는지 확인하는 부분입니다. 네, 플라톤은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그래서 이게 지금 귀류법입니다. 오케이, 플라톤 네가 말 맞다고 해보자. 그러면 어때요? 현상계의 사물이 생성 변화하는 이유를 설명할 수 없다. 현상계의 사물, 이게 바로 어린아이와 어른이죠. 그리고 생성 변화가 바로 어린아이가 어른으로 성장해 나가는 과정이죠. 그것에 대한 이유를 설명할 수 없다 라고 봤죠. 그래서 아리스토텔레스의 입장이 맞고요. 그 부분이 왜 플라톤에 대한 비판이 됩니까? 플라톤은 어린아이에 대한 이데아와 어른에 대한 이데아가 있다면 이 두 개가 독립적이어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현상계에서는 얘가 여기로 가잖아요. 그 부분이 믹스 매치가 된다는 거죠. 매치가 안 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 가지 조건을 모두 충족하는 것은 1번이 되는 것입니다. 2번도 한번 볼까요? 형상이 변하지 않는 것이라면 여기까지는 괜찮습니다. 현상계에 존재하는 사물들이 모두 제각기 다른 이유를 설명할 수 없다. 이거는 선생님이 뒷부분에 X를 쳤는데 왜 여기가 X일까요? 이거는요, 이 3번이 X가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플라톤의 입장에 따르더라도 현상계에 존재하는 사물들이 모두 제각기 다른 이유를 설명할 수 있습니다. 이해시죠? 현상계에 존재하는 물건들, 사물들이 왜 다 각각 달라요? 그건 의자라고 하는 이데아를 모방하고 있기 때문에 각각 다를 수밖에 없고 다를 수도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얘는요, 플라톤에 대해서 비판이 안 됩니다. 3번, 형상과 현상계의 사물이 서로 독립적이라면 현상계에서 사물이 시시각각 변화하는 현상을 설명할 수 없다. 자, 형상과 현상계의 사물이 서로 독립적이라고 플라톤이 보았는지를 확인하셔야 되겠죠. 플라톤은 형상계와 현상은 독립적인 것이 아니라 형상을 모방한 것이 현상이라고 보았기 때문에 관련성은 있죠. 그래서 근본이 되는 거잖아요. 근본. 형상이 근본이 되는 거죠. 그래서 독립적이라고 하는 건 아예 연관성이 없다. 이런 의미잖아요. 아, 그러고 보니까 아까 근데 선생님이 설명할 때 그림을 이렇게 그리긴 했네요. 그러니까 이게 사물과 형상이 독립적이라고 보기보다는, 그죠? 독립적이라고 하는 건 둘 다 의미 있어. 둘 다 서로의 가치를 가져. 이런 의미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사물은 형상을 모방한 것이기 때문에 플라톤은 이게 좋고 이게 수준이 낮은 걸로 봤죠. 굳이 그림을 그리자면 이쪽이 더 맞겠다. 형상 안에 사물이 있는 걸로 보는 게 더 맞을 것 같아요. 네. 모방했다라고 하는 표현을 그림으로 나타낼 때, 그죠? 요 표현보다는 요 표현이 오히려 조금 더 적절할 것 같습니다. 근데 뭐 무슨 말인지 이해하시죠? 네, 그래서 어쨌거나 플라톤이 요 두 개가 독립적이라고 본 적은 없습니다. 그래서 2번에 근거에서 3번 선지는 적절하지 않게 되는 거죠. 4번 선지 가봅시다. 형상이 현상계를 초월하여 존재하는 것이라면, 네, 여기까지 맞습니다. 형상을 포함하지 않는 사물을 감각으로 느끼는 것은 불가능하다. 이게 무슨 말이죠? 형상을 포함하지 않는 사물? 그런 사물은요, 우선 있을 수가 없습니다. 플라톤에 따르면 모든 사물은요, 형상을 다 모방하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형상을 포함하지 않는 사물은 있을 수 없죠. 그 다음에 앞부분도 틀렸지만 여기도 한번 볼게요. 사물을 감각으로 느끼는 것은 불가능하다. 사물을 감각으로 느끼는 것이 불가능하다라고 플라톤이 얘기했나요? 플라톤은 사물을 감각으로 느낄 수 있다고 얘기했잖아요. 그러니까 얘도 마찬가지 허수아비 논증의 오류로 플라톤이 이런 말을 한 적이 없습니다. 억울하겠죠. 5번입니다. 현상계의 모든 사물이 형상의 그림자에 불과하다면, 여기까지 맞아요.
그림자만 볼 수 있는 인간이 형상을 인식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네, 마찬가지로 플라톤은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없습니다. 플라톤은 형상을 인식하는 것이 가능하다고 했어요. 그러나 무엇을 통해 가능합니까? 감각이 아니라 이성을 통해서 가능하다고 봤죠. 그래서 플라톤이 한 적이 없는 말을 가지고 비판하고 있기 때문에 다 틀린 선지들이 되겠죠. 자, 나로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이 문단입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형상이 사물의 생성과 변화의 바탕이 되는 질료에 내재한다고 보았습니다. 그러면 질료 안에 형상이 존재한다고 보았네요. 그리고 이를 가능태와 현실태라는 개념을 통해 설명하였다. 가능태란 형상을 실현시킬 수 있는 가능적 힘이자 질료를 의미하며 현실태란 가능태의 형상이 실현된 어떤 상태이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러면 가능태는 형상을 실현시킬 수 있는 힘이고 힘이자 질료라 그랬잖아요. 그러면 질료랑 가능태를 같은 걸로 본 겁니다. 그죠? 이자라고 하는 이 표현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리고 현실태란 그 가능태의 형상이 실현된 상태죠. 그러니까 이 부분을 읽을 때 여러분이 아, 그러면 형상 이퀄 현실태네? 이렇게 잡으면 틀리는 겁니다. 이해가세요? 현실태는 뭐예요, 그러면? 현실태는 가능태가 나아가는 겁니다. 가능태는요, 이 형상을 내재하고 있기 때문에 가능성이 있는 힘이죠. 형상을 실현시킬 수 있는 힘을 갖고 있죠. 질료 안에 형상이 있기 때문에 그걸 가능태라고 봤고요. 그 가능태가 결국에 뭐가 돼요? 현실태가 되는 거죠. 즉, 형상 이꼴 현실태가 아니라 가능태가 시간이 지나면서 어떤 과정 중에 이 형상이 드디어 발현되는, 내재되어 있는 것으로 그치는 게 아니라 형상이 완전히 발현된 상태를 현실태로 본 거죠. 그래서 가능태가 현실태로 나아가는 거지 형상이 현실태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이것을 잘 읽어줬어야 바로 네, 얘를 답으로 체크할 수 있었을 겁니다. 형상과 질료 사이의 관계와 현실태와 가능태 사이의 관계는 동일한 것은 아닙니다. 그죠? 질료가 가능태고 그 가능태가 현실태로 나아가는 거죠. 그리고 그 질료 안에 형상이 존재하기 때문에 질료를 가능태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고요. 이런 관계였기 때문에 4번 선지가 답이 되는 것이었고요. 그 다음에 뭐 가령 부분에 이제 좀 쉽게 설명하기 위한 예시를 준 구간이죠. 그래서 생성 변화하는 모든 것은 목적을 향해 움직임으로 가능태에 있는 것은 형상이 완전히 실현된 상태인 완전 현실태. 네, 이 완전 현실태를 향해서 이렇게 나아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리고 그 과정을 뭐라고 정의했냐면 운동이라고 정의를 한 거죠. 그래서 운동의 원인은 외부가 아닌 가능태 자체에 내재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질료 안에 형상이 내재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서 선생님이 하나 질문해 볼게요.
운동의 원인을 외부에 있다고 본 사람은 누구일까요? 네, 바로 플라톤이죠, 플라톤. 플라톤은 현실 세계 말고 현실 세계 바깥에, 그죠? 형상계가 있는 거죠. 이데아가 존재하는 거죠. 그 이데아를 모방한 게 현실이었잖아요. 그래서 현실 세계 안에 어떤 힘이 내재되어 있는 게 아니라 이데아에 내재되어 있고 그걸 모방했기 때문에 현실이 존재한다고 본 거죠. 그래서 이런 대목을 읽을 때에도 여러분이 아, 플라톤과 아리스토텔레스의 관점을 대비해서 읽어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리스토텔레스에게 있어서 예술의 목적은 바로 보편자, 즉 같은 말입니다. 형상을 표현해내는 것이죠. 플라톤과 아예 달라졌죠. 플라톤은 이 이성을 통해서 밖에 인식할 수 없는 현상을 감각을 통해서 모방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예술이 저급한 것이다 라고 봤던 반면 아리스토텔레스는 이 질료 안에 존재하고 있는 형상과 보편자를 표현해내는 것이 예술이라고 봤고 그것이 가능하다고 봤겠죠. 그래서 시를 되게 우월하게 봅니다. 시는 개별적 사건에 깃들어 있는 보편자, 그 형상을 표현한 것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인간이 예술을 통해 쾌감을 느낄 수 있고 또 뭐 인간 존재의 본질을 인식하는, 네, 이 본질이 바로 보편자 같은 것들이죠. 앎의 쾌감을 느낄 수 있다고 하였습니다. 플라톤은 이게 불가능하다고 봤는데, 그죠? 비극시 속 이야기는 음유시인이 경험세계의 개별자들 속에서 보편자를 끄집어낸 거죠. 그 보편자를 인식해서 그것을 다시 개별자로 표현한 결과물인 거죠. 그래서 앎의 쾌감도 느끼지만 또 다른 종류의 쾌감도 느낄 수 있습니다. 어떤 것이냐면 연민이죠. 그 다음에 공포죠. 그러면서 연민과 공포 같은 감정이 확 고조됐다가 해소되는 카타르시스. 이게 바로 다른 종류의 쾌감이 되겠죠. 나머지 선지들은 여러분들이 좀 해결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별로 어려운 선지가 없어서. 그죠? 혹시 어려운 부분이 있으면 댓글 통해서 남겨주시면 선생님이 질문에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했습니다.